걸 때 맨날 힘이 안 빠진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드라이브를 걸 때, 자, 자, 공이 오는 방향과 내 스윙의 이 라켓의 무게, 자, 힘을 이렇게, 이렇게 주면, 그렇죠. 지금 약간 이걸 자세히 보면 이렇게 힘을 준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이제 그러면 여, 무게중심이 여기로 가죠. 그죠? 그러면 이걸 계속 이렇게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뒤로 물러나야 돼요. 이제 그게 아니라, 자, 무게 중심을, 자, 준비를 했다가 이쪽으로 올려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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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원을, 팔을 원을 만들어도 좋고, 그죠? 그런 느낌으로. 자, 그렇죠. 그런 식으로. 자, 무게중심을, 자, 요 아래에 있다가, 아래에 있다가, 자, 쭉 끌고 올라가서, 자, 쭉 끌고 올라가서 여기 와서 모이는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다 힘을 주면, 여기다 힘을 주면 우리가 내려가면서 힘이 빠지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준비가 되는 거예요. 준비를 따로 하는 게 아니라, 자, 그럼 이런 느낌이에요. 자, 하나, 하나. 그러면 스윙이 자연스럽게 원이 생기겠죠? 자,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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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까보다 힘이 빠졌죠? 그죠? 그리고 드라이브가 세졌어요. 근데 나는 드라이브를 걸다 보면 내가 의식적으로, 의식적이라기보다 습관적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공이 회전이 되는 방향으로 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힘을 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느낌상, 자, 계속 공을 이렇게 친다. 그러면 뒤로 떨어질까요? 안 떨어질까요? 그죠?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잖아. 이렇게. 이게 아니라 내가 공을 칠 때 요 방향으로 치는 거예요. 이, 이 끝에 마지막에 여기 힘으로 가게. 그죠? 그러면 얘는 어때요? 자연스럽게 내려오죠? 그럼 그냥 준비가 돼요. 그렇죠? 근데 내가 지금 치고 있는 방식은 이렇게 치면 준비까지 할 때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계속 늦는 거야. 이렇게. 알겠죠? 자, 라켓에 힘을 주는 방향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여야 돼요. 자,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하나, 둘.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렇죠. 지금 딱 좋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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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어떤 느낌이 나냐면, 자, 부드럽게 와서, 왜냐면 떨어질 때는 그냥 자연스러울 거 아니에요. 여기다 힘을 줬으니까, 여기다 힘을 줬으니까. 그러면 부드럽게 와서 맞는 순간에 팍 빨라져요. 팍, 팍 이렇게 채진단 말이에요. 알겠죠? 미는 게 아니라, 자, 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해됐죠? 지금 아까보다 처음보다 공이 많이 좋아졌어요. 자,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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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죠? 이거 라켓의 동작의 변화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힘을 주고자 하는 방향으로 힘을 주는 거에 따라서 공이 이렇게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나는 드라이브를 이렇게, 자, 이렇게 전진해서 낚아채는 느낌이 아니라 많이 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준비할 때도 힘을 줘야 되니까 물러나야 되죠. 지금처럼 그게 아니라 힘을 라켓 끝에다 주면 떨어질 때 준비하고 떨어질 때 준비하고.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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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많이 편해졌죠? 그죠? 그런 식으로 드라이브를 하란 말이야, 앞으로. 자. 자, 나, 오케이. 잘했어요. 자, 하나, 둘, 축, 축, 오케이. 자, 움직이면서. 자, 라켓에 변화되는, 라켓에 변화되는 그 힘을 봐요. 자, 느껴요. 그렇죠? 그렇지. 또, 하나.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흔들면 안 돼요. 알겠죠? 자, 와서 축, 와서 축이잖아. 이렇게 흔들면서 움직이면 안 돼. 그럼 지금처럼 빗 맞아요. 그렇지. 자, 쭉, 쭉. 자, 지금 딱 좋다. 딱 그 정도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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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지금처럼. 이쪽. 자, 똑같이. 하나, 둘. 자, 내가 이렇게 원을 이쪽으로 만들려고 했어요. 그러면 내가 원을 만들 때 이 상태로 쓰는 것보다 이렇게 쓸 때가 훨씬 더 잘 돌아가요, 팔이. 그렇지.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 상태, 그렇죠. 그 상태. 딱 좋아요. 드라이브 지금처럼 이렇게 힘 빼고 할 수 있어야 돼. 알겠죠? 근데 그거는 이제 내가 이렇게 미느냐, 이렇게 채느냐 차이인 거예요. 이 방향으로 돌리느냐, 이렇게 돌리느냐. 그러니까 되게 간단하죠? 이 방향으로 돌면 무게중심이 라켓 끝에 실려요. 여기 실린다고. 그러면 떨어질 때 준비되고. 그죠? 그냥 힘이 빠지잖아. 그죠? 그치? 내가 힘이 빠지니까 스윙을 어떻게 빨리 할 수 있죠? 자신감이 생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케이. Good, good, good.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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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드라이브 잘 되죠? 그죠? 어때요? 힘 하나도 안 들잖아. 그죠? 그걸 이해하란 말이야. 공이 회전하는 방향으로 내 몸도 같이 회전해준다. 그죠? 미는 게 아니라. 자, 이제 이쪽에서. 자, 똑같이. 그렇지. 자, 자, 지금 다 잘해요. 그죠? 다 잘하는데 아까 뭐 지적했죠, 내가? 라켓 흔들지 말라 그랬죠? 라켓을 흔드는 건 아니에요. 알겠죠? 자. 축, 축, 나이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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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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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나한테는 이 드라이브가 필요한 거예요. 빨라요, 안 빨라요? 그죠? 그러니까 뭐 물론 힘을 많이 줘서 이렇게 착 미는 드라이브도 필요한데 지금처럼, 그죠? 내가 회전하는 방향으로, 그죠? 그 라켓의, 이 라켓에 변화되는 무게를 잘 느끼란 말이에요. 그럼 몸에 힘이 빠져요. 자, 그렇지. 다시 자, 자, 지금도 앞으로 밀었어요. 자, 하나, 둘, 그렇지. 딱, 딱, 오케이. 좋아요. 또 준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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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하나, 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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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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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죠? 알겠죠? 그래서 드라이브 걸 때 힘을 많이 주지 않아도 공을 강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은, 자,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원을 만들어 주란 말이야. 그러면 이게 무게중심이 자연스럽게 라켓의 무게가 이쪽으로 쏠리면서, 그죠? 공의 파워가 실리는 거예요. 그죠? 감이 왔죠?